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영운의 춘추TV입니다. 계속해서 오자서의 복수혈전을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날 그 경기의 그 군영에서는 오래간만에 요의가 경기 군영의 움직임을 오자서한테 이제 보고를 했습니다. 이 조율에 의해서 이제 그 모든 그 비둘기를 거두어들여서 한 곳에 모아서 이제 정보 차단을 했기 때문에 그동안 요의가 오자서한테 보고를 못했었는데 그 기회를 엿보던 그 요의는 드디어 이제 그 비둘기 한 마리를 그 훔쳐내는 데 성공을 해서 그 지금 그 경기 군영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일련의 그 수상한 움직임을 보고를 하게 됩니다. 그 보고 내용은 뭐였냐면 경기의 둘째 아들 민이 그의 시자인 등애와 같이 어디론가 감쪽같이 사라졌다는 그런 보고를 합니다. 이에 이 보고를 받은 오자서는 오왕 합려에게 요의에게서 온 그 극비 보고서를 즉시 이제 오왕 합려에게 보고하고서 오나라 수도로 통하는 각 도로의 그 중요 포인트마다 이제 검문소를 이제 설치하게 해서 검문을 강화하도록 지시를 내리게 됩니다. 한편 그 월나라의 문종은 오나라 합려의 요청에 의해서 군사 1만을 이끌고 월나라를 출발을 해서 오나라의 수도 200여 리쯤 되는 곳에 영채를 세우고서 그 오나라의 그 사정을 염탐하러 염탐조를 파견하게 됩니다. 그 염탐조가 파견을 해서 염탐해 온 결과를 문종에게 이제 보고를 하는데요. 그 보고 내용은 어떤 거였냐면, 아직 경기하고 오왕 합려가 본격적인 전투를 시작하진 않았으며 오나라의 모든 군대는 오나라 수도 성하에 집결을 해서 경기 그 공격에 대비를 하고 있다는 그런 보고를 받게 됩니다. 근데 그 월나라의 그 수도를 떠날 때 그 월나라의 그 대부 범려가 문종한테 해준 말이 있었어요. 그 말의 내용은 뭐였냐면, 대부, 지금 경기하고 오왕 합려 간의 싸움이, 둘 싸움이 무승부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유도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둘 사이의 싸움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우리 월나라에게는 이익이 되기 때문이요. 그 이유는 둘 중 사세가 급한 사람이 더 많은 군대를 요청하게 되는데, 필시 이 급한 사람이 병력을 빌려갈 때 성 5개 정도를 담보로 제공하고 군대를 빌려달라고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싸움에서 최소한 성 5개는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섣불리 덮지 말고 사세를 보아서 움직여야 됩니다. 하면서 이 범려가 문종에게 군사 운용 방법을 조언을 해준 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 문종은 범려의 말을 유심히 귀담아 듣고서 오나라의 수도 200리 정도 되는 곳에 영채를 세우고 경기와 합려 간의 싸움을 관망을 하게 됩니다. 또 한편 진광의 딸 부용은 그 술을 파는 술도가의 그 술 배달원으로 변장을 해서 그 오나라의 수도에 있는 진광의 옛 부하인 팽조의 집을 찾아가서 그 팽조에게 그 술통을 내려놓고 팽조가 만들어 놓은 그 빈 술통을 바꾸어서 싣고 오는 그런 임무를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 부용은 아버지인 진광에게 지금 도로 곳곳에 병사들이 배치돼서 검문 검색을 강화한다는 그런 내용을 보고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진광과 민 등의 세 사람은 굉장히 그 근심하는 얼굴 빛이 역력했어요. 그래서 이제 진광이 부용한테 다시 주문하기를 이제 내일부터는 검문소에 그 근무를 하는 병사들한테 호리병을 줄 테니까 거기에 담겨 있는 술을 내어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거미줄같이 쳐져 있는 검문소를 통과를 해서 과연 무사히 경철의 집에 당도를 해서 경기의 밀명을 전달을 하게 될지, 민과 등애는 어떤 운명에 처하게 될지, 이 이야기는 또 계속해서 다음 시간에 들려드릴까 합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밑에 보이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